그런 상황에서.
아, 그래서 내가 공감했나 보다.
그럴 때가 있잖아. 난 여기 있을게.
만큼 음악에서 무언가를 느껴가지고 형한테도 연락을 드리고 아까 연주해준 그 곡에서도 사실
그래서
네.
난 네가 죽는 꿈을 꾸고 싶어.
음.
내가 웃는 꿈은 깨고 싶어. 그러니까 네.
어,
씨와 같이 작업을 한 곡이기 때문에 저한테도.
계속 내 옆에만 있어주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우리 지금 한 명씩 다 얘기했어요. 뭐 아냐고 다. 좋은 밤 되세요, 여러분. 자이언티 원슈타인 윤석철이었습니다.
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.